진안군 마을축제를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. 진안군 마을축제는 사실 전국에서 가장 주목받는 축제이고 누구도 넘볼 수 없는 귀중한 축제입니다. 그동안 마을 사업을 통해서 여러 가지 사업 성과를 선보이고 또 그것을 통해서 전국의 많은 사람들이 배우고 또 학습할 수 있는 귀중한 장을 만든 아주 귀중한 축제라고 생각합니다. 이 축제가 이제 10회째가 됐습니다. 저도 1회 때서부터 같이 한 사람으로서 늘 자부심을 가지고 전국에 뿌듯한 마음으로 자랑했던 기억이 납니다. 지금도 그 저력을 가지고 진안군이 앞으로도 더욱더 마을 사업과 또 마을 축제를 통해서 부족한 것을 다시 점검하고 또 앞으로 나아갈 길을 찾아보는 귀중한 자리로 진안군 마을축제가 자리 잡기를 소원해 봅니다. 진안군 마을축제는 단순한 축제는 아니라고 생각합니다. 놀고 먹고 마시는 축제가 아니고 학습하고 배우고 나누는 축제라고 생각하고 그 맥을 잘 이어왔다고 생각합니다. 이러한 정신이 다른 지역의 시군의 마을 사업에도 좋은 귀감이 되어온 표본이라고 생각합니다. 앞으로 더욱더 귀중한 축제로서 또 전국의 마을 사업에 활력을 불어넣는 축제로서 자리 잡기를 기원합니다. 축하드립니다.